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십 분씩 하루에 두 번 집요하게 의학 지식을 파헤치는 지식탐정 김규리입니다. 치아는 상했고 임플란트밖에 방법은 없는데 식립할 뼈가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오늘은 이 뼈 이식 중에서도 고난도인 상악동 거상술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의 건강을 책임지는 히어로 치과 전문의 지홍석 선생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런 분부터 왠지 선생님 되게 무서워요. 상악동 거상술. 이 상악동 거상술은 어떤 수술인가요?
사람의 머리 부위에는 비강과 연결된 부비동이라는 네 종류의 공기주머니가 있는데요. 그 중에 위쪽 어금니 바로 위, 양쪽 광대 쪽에 위치한 공기주머니를 상악동이라고 합니다. 이 상악동을 둘러싸고 있는 얇은 막을 들어 올린 후 그 빈 공간에 잇몸뼈를 보강하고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수술이 상악동 거상술입니다.
얇은 막을 들어 올려요? 어떻게 해요?
얇은 상악동 막은 주변의 뼈와 붙어있는 상태인데요. 이 붙어있는 막을 전용 기구를 이용해서 뼈에서 살살 떼어내어 들어 올리는 겁니다. 그렇게 만들어진 공간에 뼈를 이식하게 되는 거죠.
설명만 들어도 좀 너무 좀 어려운 수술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떤 경우에 상악동 거상술을 해야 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위쪽 어금니 부위에 문제가 생겨서 임플란트 식립이 필요한데 남아있는 잇몸뼈의 높이가 부족한 경우에는 상악동 거상술이 꼭 필요합니다.
잇몸뼈의 높이가 부족하다는 게 어떤 뜻이죠?
임플란트 나사를 넣을 만큼의 뼈 높이가 나오지 않을 때를 말하는데요. 치주질환이나 치아 뿌리 끝의 염증으로 인해 잇몸뼈가 소실되었거나 발치한 지 오래되어 상악동이 아래쪽으로 처지는 경우, 경우 등입니다.
위에 어금니 임플란트를 심어야 되는데 뼈가 부족하니까 코 옆에 공간을 좀 빌려서 뼈를 이식을 한다. 이 말씀이신 거죠?
네, 맞습니다. 네, 정확히 이해하셨습니다.
음. 그렇다면 수술은 어떤 방법으로 진행이 되는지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.
상악동 거상술의 방법은 크게 치조정 접근법, 측방 접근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치조정 접근법은 상악동의 아래쪽 어금니의 뿌리 끝이 있던 부위에 잇몸뼈를 삭제하여 상악동 막을 들어 올리는 방법입니다. 남아있는 잇몸뼈의 높이가 약 사에서 오 밀리미터 이상이거나 적은 수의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 주로 시행하는 방법입니다. 측방 접근법은 상악동 옆부분의 잇몸뼈를 삭제하여 상악동 막을 들어올리는 방법인데요. 치조정 접근법과는 반대로 남아있는 잇몸뼈의 높이가 약 사에서 오 밀리미터 미만이거나 두세 개 이상 다수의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 시행하는 방법입니다. 최근에는 다양한 수술기구와 짧은 임플란트의 발전으로 같은 조건의 환자라도 담당 의사의 능력이나 선호도에 따라 상악동 거상술의 접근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
임플란트는 상악동을 들어 올리는 수술을 하고 바로 할 수가 있나요?
남아있는 잇몸뼈의 두께와 폭이 충분하고 골질이 좋아서 임플란트가 적절히 고정될 수 있다면 동시 식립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골질이 좋지 않다면 상악동 거상술과 인공뼈 이식을 먼저 시행한 후 약 사에서 육 개월 이후에 임플란트 식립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
수술 난이도가 높은 만큼 통증도 좀 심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?
치조정 접근법의 경우 잇몸 절개 부위가 크지 않아 수술 후 통증이 심하지 않지만, 측방 접근법의 경우 잇몸 절개 부위가 크고 잇몸뼈의 이식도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수술 후에 통증, 부종, 멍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증상은 대부분 이 주 이내에 회복됩니다.
아무래도 그 어금니 수술이라서 수술하고 나서 바로 찌- 씹는 거는 좀 힘들 것 같은데 어떤가요?
음. 남아있는 잇몸뼈의 두께와 상악동막의 거상량에 따라 달라지는데요. 회복되는데 보통 삼 개월 이상, 길게는 육 개월 이상의 기간이 소요됩니다. 잇몸뼈의 두께가 얇고 상악동막의 거상량이 많아질수록 치유기간이 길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그럼 그동안 좀 부드러운 것 위주로 먹어야 되나요?
아무래도 저작력의 대부분을 담당하는 어금니가 없는 상태로 식사를 하셔야 하기 때문에 부드러운 식사를 권장드립니다.